응? 물이 떨어졌네? 8시 44분. 네, 출발해서 걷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시원합니다. 일단 어제 제가 텐트 피자마자 비가 꽤 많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텐트를 폈던 게 정말 적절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걷는다고 갔으면은 비를 다 맞았을 거예요, 아마. 아무튼 지금 날씨 너무 좋고 오늘이 열흘 차인데, 원래 제가 재작년에 돌았을 때 열흘 차면은 되게 널널하게 이렇게 낮 시간대에 거기 제주공항에 도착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열흘 차인데 아직 협재도 못 간 거 보면 굉장히 적게 걸었나 봐요. 그러니까 텐트에서 잘 때는 그냥 걷고 싶은 만큼 막 밤 11시까지도 걷고 다리 아프면 쉬어가고 훨씬 더 여유 있게 걸었는데도 이제 늦게까지 걸을 수 있으니까 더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잡다 보니까 걷는 시간들이 더 적어져서 하루 정도? 11일차 때 공항에 도착하지 않을까. 네.
아이씨. 원래 밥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핸드폰 충전도 할 겸. 여기도 뭔가 맛집인가 봐요. 제주식 육개장입니다. 되게 특이하네요. 죽 같아요, 죽. 마늘이랑 많이 넣어도 돼요?
네, 드셔보시면 매울 수 있으니까.
아, 매운 건 잘 먹는데 맛이 어떤 맛인지.
마늘 매운 것도 잘 드세요?
네. 맛집이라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또 각지로 배달도 하는 것 같고 택배로도 하는 것 같고. 근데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제가 늘 먹던 육개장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조금 더 나은 게 아니라 둘 중에 선택하라면 저는 원래 먹던 육개장. 제가 저런 약간 울면 뭐 이런 것처럼 끈적한 느낌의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그래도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월령리예요. 월령리. 여기 선인장이 엄청 많네요. 선인장, 선인장, 다 선인장, 선인장. 아니, 어떻게 이렇게 선인장들이 자라있지? 신기하네.
예, 또 발바닥 아픈 코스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금능해수욕장입니다. 금능해수욕장. 좋네요. 여기 야영장 있네요. 아, 저쪽으로 쭉 가면 재작년에 내가 텐트 치고 하루 잤던 데가 있구나. 여기가 제 재작년 텐트 자리입니다. 여기서 텐트를 치고 놀았어요. 예쁘다. 여기 바로 옆에가 이제 협재해수욕장이에요. 이 코들은 뭘까요? 여기는 한림항입니다. 한림항. 2시 23분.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애월항에서 애월항까지 2시간 7분? 그 정도밖에 안 걸리는데, 그러면 한 3시쯤이면 도착한다는 소린데, 그냥 여기서 쉴지, 그냥 더 갈지, 더 가면 내일 공항까지 너무 일찍 도착해서 이걸 반반씩 나눌지 아니면 그냥 갈 수 있을 만큼 갈지 고민 중이에요. 일단 그냥 여유 있게, 원래 점심을 안 먹으려고 했었는데 뭐 초밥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일단 서비스로 나오는 모밀국수. 한 젓갈 컷. 그 전에 지금 모밀국수 먹었고, 지금 이렇게 본 음식이 나왔어요. 이게 13,000원입니다.
네, 여기도 네, 추천합니다. 네. 법환리에서도 저 황금 손가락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여기 협재에서 조금 넘어오면 있거든요. 여기 추천드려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오늘은 곽지 해수욕장 근처에 게스트하우스를 예약을 했습니다. 그냥 오늘 뭐 그냥 쉬엄쉬엄 가면 저녁쯤에는 공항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좀 뭔가 아까워서 잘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곽지 해수욕장에서 하루 묵고 내일 공항에 도착하는 걸로. 오늘 묵을 게스트하우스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써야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만큼 왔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4월 21일. 내일만 걸으면 이제 공항이, 이쪽 길이 뭐 산길이 없어가지고 금방 가더라고요. 5시간 19분 24km 33,795보 걸었네요. 4시 41분입니다. 오늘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저녁 먹고 이거 다 걷고 나서 또 관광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걷는 걸로는 마지막 밤, 네. 마지막 밤을 보내고 게스트하우스 내에서 저녁 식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식사들을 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 하루도 보내고 내일 뵙겠습니다.